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26절의 말씀 먼저 보면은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잘못된 것이 있는가 찾아보려고 하는 좋지 않은 의도로 이 대화가 시작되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율법 교사로 우리말로는 번역했는데 헬라어 원어로 보면 νομικός 해가지고 율법을 직업으로 삼고 사는 사람을 말해요. 요즘은 종교는 개인의 자유로 이렇게 보고 있지만 예수님 당시 이때만 해도 그렇지 않았죠. 하나님을 믿는 그 종교가 법과 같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율법 교사가 하는 일은 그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고 실제 상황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지를 가르치고 하는 일종의 공무원 같은 그런 위치에 있었죠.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다가왔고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 자, 유대인들이 교육을 해가는 과정을 지금도 보면 이게 수천 년의 전통이라고 합니다. 주입식 교육보다는 대화 가운데서 발전해 나가죠. 그래서 질문을 던지면 거기에 대한 답을 하기 전에 또 다른 질문이 나오고 그러면서 서로 대화가 이루어져 가면서 진리를 깨우치는 이게 이제 유대인의 교육 방식이에요. 오늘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던진 질문에 이어서 이어지는 대화가 아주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자, 우선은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에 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그러니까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었느냐? 그 사람의 전문 분야, 전공 분야로 주님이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네가 잘 아는 율법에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었느냐? 자, 그러니까 그 율법 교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명기 6장 5절 말씀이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여러분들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대답이 옳도다. 이 율법 교사의 대답은 옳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알고 있는데 그쳐선 의미가 없다. 실천하거라. 일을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게 오늘 예수님의 중심 가르침이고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지식에 그쳐서는 안 된다. 반드시 행함이 따라야 하고 실천을 통해서 그 믿음이 참 믿음인 것을 입증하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에게 구원이 있다 하는 말씀이죠. 자, 그렇게 되니까 그 사람이, 즉 율법 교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셨는데 내 주변에 있다고 해서 다 내 이웃인가? 내가 모든 사람을 다 내 몸같이 사랑할 수는 없지 않은가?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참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때때로 악한 자들의 손에 빠져서 피해를 입고 때로는 죽임을 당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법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하라고 일러주신 거예요. 결코 우리 힘으로만 살아갈 수 없는 게 이 악한 세상입니다. 특히나 사탄이 처음부터 살인한 자로서 우리를 해하려고 그리고 주변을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닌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악한 마귀의 손에 붙들리지 않도록 늘 기도해야 되는 게 우리의 기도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그렇게 버려진 거의 죽게 된 사람 어떻게 됐습니까? 31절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한 제사장이 예루살렘에서 자기 일을 끝내고 내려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이 강도 만난 사람이 거의 죽어가는 걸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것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랬어요. 그래서 한 제사장도 한 레위인도 그를 건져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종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 하는 얘기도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드디어 구원자가 나타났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개같이 취급되었던 사람들이죠.
오래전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곳곳으로 흩어질 때 그 앗수르 왕이 다른 민족을 이 가나안 땅으로 옮겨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들이 자기 고장에서 믿던 우상 종교를 가져 들어오고, 그리고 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와 혼합을 해서 아주 이상한 종교를 만들어서 예루살렘이 아닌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리고 이런 종교가 생겨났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나중에 돌아와서 보니까 이 형편없는 종교를 만들어낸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상대를 안 했어요. 대화를 안 하고 그 지방으로 여행도 안 하고 피해가고 이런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는 이 사마리아 사람이 주인공으로 등장해요. 그래서 이 비유를 어떤 분들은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이렇게 말하는데 본문 중에는 선하다는 말은 나오진 않습니다. 어떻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그러고 불쌍히 여겨 이대로 두면 안 되겠구나, 내가 뭔가를 해줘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불쌍히 여겨서 그런 생각을 가진 거죠. 그래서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자, 불쌍히 여기는 것까지는 우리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핑계를 우린 잘 대요. 나는 지금 급하게 가는 일이 있지 않은가? 여기서 잘못하면 내가 누명을 쓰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핑계거리가 있어서 불쌍히 여기는데 그치고 그러고 그 자리를 떠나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러고서 가까이 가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행동의 시작입니다. 여기 동사를 중심적으로 보시면 이 사마리아 사람의 행위를 알 수 있어요. 가까이 가서 갔다 그랬죠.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동사죠. 그리고 싸매고 또 동사가 나와요. 자기 짐승에 태워, 이게 또 동사죠. 그리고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그리고 돌보아 주니라, 돌보아 줬다. 그래가지고 동사가 계속 연이어 나와요. 이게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의 행위가 이렇게 이어졌다는 걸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저 마음으로 보고 느끼고 그러고는 행동 안 하고 도망갔던 그 제사장과 레위인과 같이 안 하고 행동을 했어요. 그의 행위가 있었어요. 이게 바로 구원에 이를 믿음이다. 오늘 주님은 그걸 가르치신 거예요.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자, 여기도 또 동사가 나오죠.
하루 밤새도록 돌봐주고 그 다음날 꼭 가야 될 일이 있어서 떠나는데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줬다 그랬어요. 한 데나리온은 하루의 품값이죠. 그 당시 오늘로 말하면 10만 원 또는 20만 원 범위에 해당할 거예요. 그러니까 두 데나리온이니까 20만 원 내지 40만 원의 돈을 주막 주인에게 주면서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탁을 하는 거죠. 비용이 더 들면 혹시 이게 부족하면 내가 돌아올 때 갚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습니까? 주님이 바로 그 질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자, 이걸로 이 교훈 말씀이 끝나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행함이 있는 믿음이 있어야겠다 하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자, 아브라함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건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받았겠습니까? 그렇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끝까지 순종하고 행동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셨다 하는 거죠. 자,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한 부자가 있었다 그랬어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요즘 말로 하면 명품 옷, 또 명품 가방 이런 걸로 둘러싸여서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 집 문 앞에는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있었다 그랬어요. 근데 헌데투성이고 대문 앞에 버려진 채로 그렇게 지내고 있었다. 그 부자는 전혀 여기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거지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고 하는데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고 건강 상태가 영 안 좋은 상태인 걸 또 볼 수 있죠.
자, 여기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시면 부자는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거지는 나사로라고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부자라고 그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 있는 것이 아니고 거지라고 해서 그를 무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사로, 이 거지는 오히려 그 이름이 기록이 되고 기억이 되었고 부자는 그 삶이 의미 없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그러다가 결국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사람이 영원히 살 것 같아도 그렇지 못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다 우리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세상을 떠나고 천국으로 또는 지옥으로 가게 되지 않습니까? 이 거지도 죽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거지고 비참하게 살았지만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 그랬어요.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우리가 나중에 천국으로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거지는 그렇게 돼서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는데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부자도 죽었다 그랬어요. 죽는 건 다 똑같아요. 사람이 한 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부자도 죽었어요. 그리고 부자는 장사가 되었다 그랬어요. 거지는 장사됐단 말이 없습니다. 가마떼기에 둘둘 말아서 어디 저 한적한 곳에 갖다 매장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끝났고, 그러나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고, 부자는 죽어서 거창하게 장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애도하고 막 이런 가운데서 그의 생애는 참 의미가 있게 끝난 것 같았어요. 그러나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유감스럽게도 부자는 음부에 떨어졌어요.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향해 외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불꽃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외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부자의 외침, 간청은 거절당하고 말았어요. 아브라함이, 얘야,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누렸고 나사로는 그렇지 못했다. 그리고 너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 있어.
거기서 오고자 해도 올 수 없고 여기서 가고자 해도 갈 수가 없다. 그렇게 해서 그 나사로를 보내서 물 한 방울 찍어 자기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는 청이 거절이 되고 말았어요. 그러자 부자는 다시 또 간청을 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내 집에 형제 다섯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나사로를 살려 보내서 그들에게 이곳에 오지 않도록 전해 주십시오. 그러자 아브라함이 또 거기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해요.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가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들에게 듣지 않는 자는 죽은 자가 살아가서 전할지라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사로가 살아서 가서 외쳐도 안 들을 것이다. 그들에겐 이미 모세와 선지자가 있다. 즉 하나님의 율법 말씀이 있다. 그렇게 해서 그 율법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실천하고 살면 그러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 별도의 죽은 자를 살려보내는 그런 일은 필요 없다. 그렇게 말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 부자는 그의 모든 청이 거절이 되고 살아서 그가 누렸던 부요, 그걸로 끝이 나고 말았어요. 천국은 그의 것이 될 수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이 부자도 아버지 아브라함이라고 외쳐 불렀어요. 자, 이게 뭡니까? 종교죠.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종교, 그 종교만 가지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부자는 살아있을 때 자기 문 밖에 그렇게 비참하게 쓰러져 있고 도움을 청하는 그 거지 나사로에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에게 자비를 실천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만 가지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 하는 걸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유명한 주님의 교훈이 있죠. 염소와 양의 심판. 자, 25장 31절부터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자 그들이 주님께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언제 주님을 보고 굶주리신 걸 보고 먹을 것을 주고 나그네 됐을 때 영접하고 그렇게 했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여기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렇게 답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천국을 상속받으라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자, 반대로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역시 그들도 주님께 질문합니다. 우리가 언제 주님을 보고 그렇게 대접하지 아니하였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똑같은 답을 하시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너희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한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선언하고 교훈이 끝나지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한 율법 교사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느냐 물으셨고, 율법 교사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 대답이 옳다며 이를 행하면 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강도 만난 사람과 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를 베푸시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실천을 명하신 것입니다. 자기 집문 앞에 거지 나사로에게 무관심했던 부자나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 줄 몰랐던 염소 무리가 구원에 이르지 못한 것은 그들에게 종교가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과 자비의 실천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며 죽은 믿음은 구원을 가져오지 못합니다. 우리는 오늘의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고 행함이 있는 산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